걸리고 낫고 걸리고 이거 지속되니까.
お仕事の時間だよ。モビルスーツ順次発進。
<coughs> 아, 지고크 봤는데, 야, 그거 품절이 엄청나게 빨리 됐다던데? 지고크랑 합본을 10만원에 팔고 있더라고요, 미친놈들이. 진짜 찾아가서 이거 대가리를 깨버릴 수도 없고, 이거 캐릭터도 감기 걸려서. 지원기 찾았다. 야, 지원기를 봐라 임마. 어.
味方が敵のモビルスーツを撃破。
<coughs> 아.
敵のモビルスーツを撃破。味方が敵のモビルスーツを撃破。
<coughs> 좋지, 괜찮지.
やっぱりこの機体はしっくりくるね。
그런 걸로 넘어가는 거.
まだまだだね。
저 주춤거림 있냐? 저 미친 또라이 캐릭터네 저거. 용화빈 너프 좀. 언제 먹냐 저거?
味方が敵のモビルスーツを撃破。
자, 지원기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中継地点敵が制圧。
일로와이! 바커는 사격만 해도 세요.
味方がやられたよ。味方から救援信号。
RF9 나오고 다음 주냐고? 아니, 아니야.
味方が敵のモビルスーツを撃破。
다 다음 주. RF9 RF9 나오고 다음 주 맞아요.
総ダメージ上がってるよ。
아, 안 돼! 떨어졌어. 나 죽었다. 우와, 데미지, 씨!
やられちゃった。
어그로를 좀 더 많이 까면은 좋아요.
아.
まだまだ戦闘に問題ないダメージだ。
우와!
スーツがもう限界だよ。
<coughs> 모가지 뜯길 뻔. 에바. 잡았으면 됐다. 오케이. 그거가 맞는데 그게 제일 좀 최선인 방법이죠. 아이씨.
まだまだ戦闘に問題ないダメージだね。
흥이 깨졌으니까 책임져. 아씨. 아니면 이렇게 기내를 사용해서 도망가던가. 그쵸. 나는 타이밍을 보는 게 중요하죠.
敵のモビルスーツを撃破。
<coughs>
敵のモビルスーツを撃破。味方が敵のモビルスーツを撃破。
맞아. 용파빈 때문에 바커 살기가 너무 힘들어졌어.
中継地点制圧したよ。
지상전도 그래서 요런 벽 같은 거 있죠. 벽 같은 거를 이렇게 숨어가면서 싸우던가, 아니면은 이 맵 같은 경우에는 요런 구멍 같은 거 있죠. 구멍. 요런 구멍. 요런 데를 들어갔다 나갔다 하면서 숨어주던가, 뭐 둘 중 하나를 하시면 됩니다. 아, 이렇게 지상 애들보다는 확실히 플라이트가 더 이동이 압도적이긴 하거든요. 그걸 이용해서, 아이고,
結構ダメージ上がってるよ。
그걸 이용해서 저걸 해준다던가.
2分だよ。拠点の重要
지원기 아니냐? 네, 일격이타라고 팔 빠지는 거. 뭐 요런 식으로. <coughs> 아따따따, 야, 아파용.
味方が
아!
やられちゃった。
뭐야 이거.
그러게요. 저걸 어떻게 감당하는지 나도 모르겠어.
味方からフルエンジン。敵のモビルスーツを撃破。味方が敵のモビルスーツを撃破。
<clears throat> 요런 식으로 바커를 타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作戦時間終了。
바커가 참 멋있어.
私たちの勝ち。
오! 나이스. 야, 내가 <laughs> 양동탄 먹고 딜량 1등에 이것까지 1등인 거면은.